크다. 얘도 만만치 않게 하네.
그치? 이거 크지? 근데 나는 세일 안 하는 거 사왔어. 왜냐면 체인이니까. 신선도가 높은 걸 먹어야지. 지금 한창 연어 말 많은 중. 원래 여기 오는 길이 그랬어.
어, 진짜? 야, 나 케이크 샀는데?
샀어?
어.
아, 야, 너네 둘이 얘기 좀 하지.
난 얘가 아무 일 없어가지고.
네가 아무 일 없어.
손가락 갖고 와.
만들었어.
레알?
지금 저기.
말도 들어가? 아니지.
앞접시에서 사는 게 어때? 이거랑 같이 먹어.
맛있다.
이거 다 못 넣겠는데?
야, 물 빨아먹고 싶다, 이거.
이런 걸 찍어야 돼. 화영이의 그 음식 먹었을 때 이런 거랑.
잠깐.
야, 이거 이상해. Happy happy birthday야?
그니까.
아, 그러네.
아, 잠깐, Y.
그 방향으로?
그 방향으로?
아니지. 보는 방향으로?
아. <laughs> 야, 나는 이 방향으로.
왕 이뻐.
아, 노래 부르려고?
괜찮아, 젊은 생활 사는
어, 이거 맛있다. 맛있는 거 샀지.
야, 맛있게만 좀 해.
알겠어, 알겠어. 너 근데 와사비 좋아하지 않아?
아, 제발.
보니까 얘가 좀 매콤한.
아, 굴소스! 맛있게.
참기름.
참기름 뭔데?
야, 모든 음식의 마지막은 뭐다?
깨? 색깔 봐. 아직 탄산 소리. 나 절편 개 좋아. 아, 인절미 개 먹고 싶어. <laughs> 이거 먹으면은 소원 이루어짐.
맞아. 케이크.
아야, 탄산이 너무 세서 원샷 못하겠어.
어, 그럼 나눠 마셔.
못 먹겠어요.
다진 마늘.
이거 봐요.
너 취했는데 이거 봐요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해.
감사해요.
생일 아니면 케이크 먹. 더 맛있다. 초코네.
크림 때문에 달라. 그러니까 생각보다 안 켜.
응.
잔이 커.
<laughs> 이건 맞아.
원래 와인 이만큼 따라 마시는 거잖아.
야, 야, 존나 커.
<laughs> 이거 와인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와인에 얼음 타먹는 거 보셨어요? <laughs>
얘 너네 온다고 이거 다 빨았거든?
응.
다시 내일 다시 빨아야 돼.
다시 말아야 돼.
지금 다 흘리고 난리 났어.
맞아, 아까
됐어. 여기 재고 여기 재고 여기 재고. 근데 똑같아.
거기다 신발 사이즈 막 이래. <laughs> 처음 보면 신발 사이즈.
240?
아, 이게 진짜 공부 안 하고 찍고 이러면.
240? 네?
응.
그 들어가는지 본다.
편집.
<laughs> 그렇게 되려면 약간 좀 더 이렇게 타는 거거든.
그래, 쫀득.
아.
소세지에 올려도 맛있겠다. 이거 밥에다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참치 먹을까?
맛은 있다. 한 참기름. 너랑 나랑 옛날에 진짜 20살 땐가? 완전 피크 있었어. 얘랑 찍을 때 있었어.
생굴?
그리고 우리 맨날 막 가는 데 있잖아. 거기 피자집. 그게 무조건 4개 정도는 시켰던 것 같은데.
그래서
피자 한 판 다 먹고 <laughs> 파스타 하나하나씩에다가 리조또인가? 그거까지 하고 감자 사이드. <laughs> 그거 그냥 다 먹고 나왔어.
그때 우리 2인 테이블 앉았는데 아, 저희 4인 테이블로 가야 된다고.
어, 아니,
열무김치랑 먹으면
이 정도? 그래서 이제 계란
음.
이거야?
해줬어.
아까 좀 다른 거.
라인 다 링크.
이거 예쁘다. 어디 샀어? 얘 너무 예쁜데?
이거
얘 빨리 재워.
야, 미안해, 너 것도야.
이 막 갈리.
만져지지? 응. 거기야. 거기를 계속 풀어줘야 돼.
이거 아닌가? 이렇게 해줬는데 그냥 고기 바닥으로 내려 쭉. 아니야. 어, 그럼 완전 시원하지?
어, 존나
쭉, 쭉 펴지지?
어.
어때?
어.
아니, 눈 왜 저래? 어, 잠깐만, 나 담 걸린 것 같은데? 잠깐만, 잠깐만, 나 고기가 안 흔들려.
잘못해서 그래.
복습 실패.
이거 뭔 맛인지?
맛있지?
마늘 개좀.
존나 뻔뻔해. 진짜 결혼 함부로 하면 안 돼. 오빠가.
야, 이거 양파.
이거 아메리카노예요.
서브웨이 다이어트 너무 웃겨.
뭐야?
Makes you wonder.